여러분, 미디어 지형이 바뀌고 사이버 공간을 통해 사탄의 왕국만 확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도 사이버 공간의 복음을 제대로 전해야 합니다. 그 전쟁이 가장 중요한 전쟁입니다. 파급력을 보세요. 지금 우리가 그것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 전쟁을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그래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으로 예비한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기도와 간구, 주위에 있는 사람을 위한 중보, 이런 것들을 계속해 나갈 때 그들은 어떤 영향력도 우리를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합니다. 우리에게 들어오기는커녕 우리를 제대로 쳐다보지를 못해요. 왜? 우리 안에 빛이 방출되고 있기 때문에. 아멘. 그러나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일들을 제대로 처리를 못해서 우리 안에 들어와 있거나 영향을 미친다면 그때는 쫓아내야 되겠죠. 그런데 이것은 예방의학적인 삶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임상의학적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위해서 귀신을 쫓아내기, 내 안에 들어있는 귀신도 또 다른 사람 안에 든 귀신들도 쫓아내는 성공적인 축사를 위한 일곱 단계, 이것을 아시고 여러분 스스로에게 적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가족에게도 그렇다고 다짜고짜 붙잡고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로 우리 가정, 내가 함께하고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곳으로 만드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귀신한테 영향을 받는다, 귀신한테 눌려 있다, 그것을 수치스럽거나 이상하게 생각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질병 들린 것이 수치스러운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질병도 알려야 돼요. 내가 귀신에게 영향을 받으면 그것도 알려야 됩니다. 그래야 쫓겨나갈 수 있어요. 그런데 몰래 나 혼자 꿍꿍꿍 숨기고 가슴앓이 하면 점점점 여러분의 살이 파먹히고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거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숨기는 것이 부끄러운 일이지. 내가 묶임이 있다, 자랑스러운 것은 아니지만 드러내고 쫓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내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 내 생각과 감정과 내 행위에 뭔가가 문제가 있다고 느끼시는 분이 있다면 완전히 해방받기를 소망합니다. 다 청소합시다. 해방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치유자이시고 그분만이 우리를 해방시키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 외에는 없습니다. 하늘과 땅과 땅 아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의 모든 영광을 가지신 분, 천상의 모든 존재들을 무릎 꿇게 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구원받았다 이러면 단지 예수님 믿고 죄사함 받았다 이걸로만 생각하지만 구원받았다 이 안에는 구원받았다, 치유받았다, 그 다음에 해방받았다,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함을 받았다, 다 구원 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사실은 치유받은 내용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말씀하시잖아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너가 해방받았다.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다. 그 뜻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구원을 죄사함 받았다에 한정 짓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귀로부터 그 악한 영으로부터 해방받고 자유함을 얻었다는 것도 구원받았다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큰 소리로 외쳐보세요. 주님만이 구원자이십니다. 내가 다른 사람, 다른 어떤 것에 의지했던 것이 있다면 회개하셔야 합니다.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주의 깊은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행하게 하옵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피 흘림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덮고 뿌릴 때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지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우리가 지성소에 들어갈 때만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피를 덮을 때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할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피를 덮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피는 마귀의 모든 일을 불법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마귀들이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만듭니다. 예수님의 피가 있는 곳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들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피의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피, 피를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합법적으로 들어왔지만 예수의 피를 뿌리게 되면 불법이 되는 것입니다. 불법이 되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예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가 있는 곳에 육체의 생명이 살아납니다. 아멘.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우리의 영에는 피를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영과 하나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혼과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려야 합니다. 우리의 육신이 생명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바이.